네, 안녕하세요. 오재현 티비입니다. 제주도는 지금 밤인데 눈이 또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차들이 거북이 운행을 하고 있네요. 여기는 어, 제주공항 근처입니다. 와, 바람도 많이 불고요. 눈도 지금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많이 눈이 오는 것이 한 오 년? 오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. 야, 정말 정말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와, 차들이 거북이 걸음을 걸고 걸고 걸고. 와, 와, 우와, 너무너무 춥다. 바람도 너무 세게 불고 있어요. 여러분들, 어, 눈 오는 모습 보이나요? 음, 와, 하늘에 눈발이. 지금까지 제주도에서 오재현 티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